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인형도 춤을 추고 저도 춤을 춥니다. 감사합니다.
금명일 때는 양간이, 양, 어, 연간이 양간인 사람, 여자인 경우에 연간이 음간인 사람, 역행인 경우에는 대운이, 어, 대운이 남자, 어, 남, 남자인 경우에는 연간이 음간인 사람, 여자인 경우에는 연간이 음간인 사람, 아, 양간인 경우에 역행 대운이 나오는데, 이거 두 개를 놓고 보면은 거의 오십 퍼센트 확률이 반드시 이거 사십구 대 오십일이 아니고 반드시 오십 퍼센트 대 소위 말하는 오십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 딱딱 반반 나옵니다. 예. 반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존의 대운 구성 방법은 어, 순행으로 되는 방법입니다. 순행으로 됐을 때 남자 대운의 사주 예를 든다면은 이 사주가 남자의 사주라고 한다면은 연간이 양간이기 때문에 병인 벌주, 병인 다음 정묘돼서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해서 대운의 순서가 이렇게 되어지는 육십갑자가 그대로 순행으로 되어집니다. 다음에 예를 또 하나 더 본다면은 남자 사주 연간이 양간이기 때문에 기축 다음의 말하자면 육십갑자인 경인을, 경인이 돼서 경인, 신묘, 임진, 계사 이런 식으로 대운이 순행으로 되어집니다. 다음에 여자의 사주를 예를 든다면은 이 사주가 여자의 사주라고 한다면은 연죽 연간이 음간이기 때문에 계유에서부터 다음의 육십갑자인 갑, 갑술이 되어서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인해서 순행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예를 하나 더 든다 하면 순행으로 되는 말하면 대운을 여자를 하나 예를 더 든다 하면은 이 사주가 여자의 사주라고 했을 때 연간이 양, 음간이기 때문에 기묘, 월주의 기묘 다음의 육십갑자인 경진을 써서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 이렇게 해서 육십갑자가 순행으로 되는 것은 소위 말하는 의가 말하 여기에 대해서는 반론을 제기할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 근데 역행대운의 구성 방법 보십시오. 이 사주가 남자라고 하면은 연간이 음간이기 때문에 신해월주의 신해월주의 전의 육십갑자인 경술, 그 경술을 쓰고 이 경술 이전의 육십갑자인 기유를 말해 역으로 진행됩니다. 순서, 대운의 순서는 이렇게 진행됩니다만은 육십갑자의 진행은 거꾸로 경술, 기유, 무신, 정미, 병오, 을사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경술 다음에 신해가 되죠. 이렇게 진행되는 게 역행대운의 진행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 더 본다 하면은 역시 음간입니다. 음간이기 때문에 월주에서부터 거꾸로 진행이 되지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명리하는 분들은 알기 때문에 일단 그냥 제가 어, 스킵을 시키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여자의 대운을 하나 더 한다면 여자도 이게 양간이기 때문에 거꾸로 말하자면은 기유월주 전의 육십갑자인 무신을 써서 여기서부터 거꾸로 진행되어 나가는 그러한 역행대운의 구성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도 잘 알기 때문에 제가 생략을 하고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번역하면은 양간이기 때문에 거꾸로 진행이 되더라. 그럼 여기서 순행대운은 의문이 있을 수 없고 수리적이며 통변에 있어서 문제가 없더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역행대운은 논리성도 없고 이해하기도 힘들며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 육십갑자가 거꾸로 진행된다는 것은 비논리적인 그러한 것으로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지금은 이해를 하고 계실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이클 잭슨 보면은 소위 말하는 문워크입니다. 이 문워크가 예술적으로 보면 상당히 멋있고 춤도 잘 추고 뒤에지요. 이 뒤로 간다는 게 역행이 뒤로 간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 육십갑자가 거꾸로 간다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 대운의 구성 방법에 있어서 역행대운 구성 방법의 문제점을 일단 순서적으로 삼단논법에 의한 순서적으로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행이라는 오행의 변화라는 것은 행이라는 것은 순서 혹은 서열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오행의 순서는 순행이 될 때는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되어야하면 순행이 올바른 변화가 맞습니다. 그런데 역행이라, 역행이라는 것은 수, 금, 토, 화, 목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소위 말하는 오행이라는 이 자체의 순서, 서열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그러한 문제가 <clears throat> 발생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역행대운의 구성 방법에서 문제 두 번째, 지지가 시간의 변화라고 한다면은 순행에서 자시, 축시, 인시, 묘시 이런 식으로 해서 해시로 끝나는 것은 올바른 시간의 흐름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역행이라는 해시, 술시, 유시, 신시에서 자시로 된다는 것은 올바른 시간의 흐름이 될 수 없다는 것은 초등학교 학생이라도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문제, 여러분들 지금 다 수긍을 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지지가 월의 변화라고 한다. 그리고 지지라는 것은 연에도 있고 월에도 있고 일에도 있고 시에도 있고 방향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지가 월의 변화라고 한다면 순행이 돼 인묘, 인물, 묘월, 진월, 즉 요 사이 이야기한다면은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이렇게 해서 축월로 끝나서 다시 인월 돌아오는 것은 올바른 월의 변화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역행이라는 축월, 자월, 해월, 술월, 유월 해서 거꾸로 이렇게 된다는 것은 아까 전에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문워크, 뒤로 걸음을 걷는 거하고 똑같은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더라. 논리적으로 이해가 안 된다. 그랬을 때는 월의 변화가 올바른, 월, 올바른 월의 변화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지지가 월의 변화이므로 계절의 변화도 되겠죠. 그러면 그 계절의 변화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돌아가는 게 올바른 계절의 변화는 당연한 자연의 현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역행으로 된다는 겨울, 가을, 여름, 봄, 겨울, 가을, 여름, 봄 된다는 얘기는 계절의 올바른 변화가 될 수 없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다섯 번째, 천간의 변화에서 이게 순행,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로 끝나는 거는 천간의 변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겁니다. 근데 역행으로 된다는 거는 계임, 신경, 일에 된다는 이야기는 천간의 올바른 진행이 될 수가 없다. 없지요. 예. 그리고 이것을 합해서 육십갑자의 진행으로 본다면은 순행이 될 때 갑자적 병인정묘 무진기사 경오 신미 임신해서 계해로 끝나는 이러한 육십갑자의 변화는 빠르게 진행이 되는 건데 역행의 대운에서 계해, 임술, 신유 이 읽기도 참 거꾸로 읽으려면 좀 힘이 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갑자로 끝나는 것은 육십갑자의 올바른 진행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의 난이 삼 단 논법의 기, 기승전결에 해당되는 앞의 일, 이, 삼, 사, 오에서 정리한 것에 의하면은 육의 육십갑자의 변화는 순행으로 되어야 한다는 당연한 논리가 성립되면서 만약 이것을 부정한다면은 자연의 법칙과 논리성에 어긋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육십갑자의 역행을 고집한다면은 그래도 나는 육십갑자의 역행을 고집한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은 기존 이론의 집단 최면에 걸린 것과 같으며 맹목적 추정이라고 할 것이다. 이것은 마치 뭐냐? Baby elephant syndrome이라고 이야기할 심리학적으로 baby elephant syndrome이라는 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말, 저, 저 뭡니까? 이 코끼리를 훈련시킬 때, 어릴 때부터 코끼리를 훈련시킬 때, 목에다가 쇠목걸이를 놔놓고 말뚝을 해놔놓고 놔두면 그 주위만 뱅글뱅글 돕니다. 어느 정도 실, 어느 정도 그게 습관화되었을 때 쇠목걸이를 끌어도 자기가 그 쇠목걸이에 묶여있는 양 그 습관에 의해서 그 말뚝 주위를 뱅글뱅글뱅글뱅글 그냥 돌고 있는 거를 baby elephant syndrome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명리에 있어서 역행을 가는 대운을 고집을 한다라고 하는 것 같으면은 마치 뭐다? Baby, 어, baby elephant syndrome과 같은 그런 현상에 빠졌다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순행대운에 관련 내용을 본다면은 순행대운에 관한 내용에 있어서는 본 연구자도 반론을 제기할 수 없더라. 논리성을 가지고 있으며 올바른 변화가 되고 중요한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말하면 통변, 임상실험, 재인의 실현 말하면은 예, 거기에 있어서도 통변에서도 맞게 적용이 되어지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역행대운의 말하는 문제점, 역행대운을 순행대운으로 전환시키는 방법이 첫째로 논리적인 것을 먼저 생각해야 되는데, 이 논리적인 것은 아까 전에 제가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먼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 통변이 바르게 되느냐. 다음으로 통변에 관한 것은 이천사 년 제가 명리개벽을 발간한 이후로 지금까지 약 이십 년 동안 통변 강의를 지금까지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서 이미 말하면 임상실험, 재인의 실현은 이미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더라. 그래서 여기에서 역행대운에 대해서 제가 주역의, 주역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린다 하면은 주역의 괘 중에서는 도전괘라는 게 있습니다. 이 도전괘가 A에서 이 괘를 쳐다볼 때는 산화비가 됩니다. 근데 B에서 이 괘를 쳐다볼 때는 화래서합이라는 괘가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말하면 도전이라 거꾸로 뒤비어서 본다 하는 그런 도전괘. 그래서 보는 관점에 따라서 말하자면은 답이 다르게 나오더라. 입장 바꾸었어. 즉, 너 입장, 입장 바꾸었어. 어떤 것이 기준으로 해야 될지 하는 그 기준점에 따라서 이렇게 말하면은, 어, 저 뭡니까? 괘, 괘가 달라, 괘의 이름이 달라지더라. 그러면은 역행대운을 해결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천간을 순행으로 바꾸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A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로 썼고 B는 계임신 경기 뭐 해갖고 썼습니다. 그러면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 이렇게 말하면 연속적으로 돌아가는 현상이죠. 마찬가지로 아까 주역의 도전, 도전괘 모양으로 A에서 B를 보면은 네가 역행 아이가, B에서 A를 보면은 네가 역행 아이가 하는 그러한 심각한 말하면은 시비가 발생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걸 가만히 보면 A와 B가 연결돼서 돌아가는 끊임없이 돌아가는 세월과 같은 그러한, 어, 현상을 볼 수 있다. 지지를 순행으로 바꾸는 방법. 자축인묘진 사오미 신유 술해, 자축인묘진 사오미 신유 술해. 이렇게 됐을 때 C에서 D를 보면은 D가 역행입니다. D에서 C를 보면 C가 오히려 역행이 됩니다. 그래서 C와 D가 연결돼서 돌아가는 자축인묘 신유, 자축인묘 신유 연결해서 돌아가는 것과 같은 현상이더라. 끊임없이 돌아가는 세월과 같은 그러한 현상을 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천간과 지지를 동시에 놓고 육십갑자를 순행으로 바꾸는 방법을 놓고 보면은 여기는 육십갑자 갑자일축 병인정묘 무진기사에서 여기서 계로 끝나고 여기서는 여기서부터 뒤에 좀 잘 보입니까? 이거 저, 저 뭡니까? 저 복사기가 별로 안 좋아갖고 복사기가 복사가 좀 희미하게 뒤에서 보일라고 모르겠습니다. 여기서는 갑자기 요, 요 부분만큼은 책을 보셔도 되는 거예요. 갑자일축 병인정묘 해서 여주서 계로 끝납니다. 그다음에 이게 연속적으로 즉 밑에서 위로 보면은 네가 역행이다. 여기서 이걸 보면은 네가 역행이다 하는 그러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하가 연결돼서 돌아간다. 끊임없이 돌아가는 세월과 같은 그러한 내용이 되더라.
그래서 마주보는 두 개의 육십갑자 흐름을 동시에 놓고 본다면은 어떤 것을 순행이라고 하고 어떤 것을 역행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러한 심각한 고민에 빠지지 않을 수 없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화면을 들여다보니까 다 이해가 되시죠? 예, 그렇습니다. 충분한 설득력을 가지고 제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마주보는 육십갑자의 진행에서 반드시 무슨 법칙을 가지고 있더라. 천간은 언제나 지금 제가 설명하고자 하는 똑같은 법칙으로서 대응이 되더라. 즉 갑은 계, 갑은 계, 계수는 갑, 계수는 갑, 경금은 정화, 경금은 정화, 경금은 정화, 병화는 시, 병화는 병화는 신, 신은 병, 이러한 식으로 마주 맞 대칭되는 대칭으로 되어서 똑같은 법칙을 가지고 있더라. 지지도 언제나 같은 대칭하는 그러한 법칙을 가지고 있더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보다시피 축은 술, 축은 술이죠. 여기서 보 축은 술입니다. 또 숙은 출, 축은 술 똑같이 사는 노, 사는 노, 신은 묘, 어, 뭐, 뭐, 신은 묘는 신, 이런 식으로 언제나 같은 법칙으로 대칭을 하고 있는 그것을 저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역행대운 세 번째, 이제 역행대운 구성 방법의 문제점 해결에 있어서 반드시 어떤 내용에 있어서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거기에 대해서 문제점을 정리를 했을 때는 거기에 대한 대안은 뭐가 필요하다. 거기에 대한 해결책, 소위 말하는 솔루션이 반드시 존재해야 되더라. 그 솔루, 그 해결 방법이 지금 제가 설명하는 이겁니다. 역행대운 구성 방법에 있어서 문제점 해결, 역행대운 해결에 있어서 이렇습니다. 이 지금 요 사주가 남자의 사주라고 한다면 음간, 연간이 음간이죠. 그러면 아까 앞에서 나왔다시피 요 월간에 있어서의 신은 병하고 마주치기 때문에 첫 번째 대운에 있어서의 순서의 천간은 병이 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지지는 요 이는 앞에서 요 아, 합니까? 해는 앞에서 보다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두, 어, 순행으로 진행되는 대운의 지지는 자로서 시작되어서 요게 처음 시작되는 순행으로 진행되는 대운, 대운의 처음 그거는 육십갑자는 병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그대로 뭡니까? 순행으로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얼마나 리드미컬하고 부드럽습니까? 역으로 가는 것보다는. 그렇죠. 예, 그렇죠. 이 점에서는 한번 박수가 터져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박수가 터져야 되는데. 획기, 획기적인 거예요. 자, 두 번째 말씀드릴게요. 예, 조금 요즘에서 이 학술대회라는 게 또 딱딱하게 하는 것도 좋지만은 약간은 부드럽게 하는 것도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역행으로 가는 이 남자 사주입니다. 금명사주예요.
이 금명사주가 연간이 음간이기 때문에 양간 말에 역행으로 가는 건데 여기서 갑은 아까 계수가 되는 겁니다. 두, 두 번째, 지지는 신은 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처음 육십갑자의 진행은 계묘가 되는 거예요. 이 계묘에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리드미컬하게 이건 육십갑자는 그냥 그대로 읽어주면 되는 겁니다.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정미, 무신, 기유, 경술. 육십갑자 진행 그대로 순행으로 되는 거예요. 다음에 역행으로 하는 걸 말하면은 곤명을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양간이지요. 이 무토, 이 기토는 무로 되는 겁니다. 무로 되는 겁니다. 유는, 지지라는 유는, 어, 지지유는 뭐냐 하면 인으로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처음 대운은 무엇이 되냐 하면은 말하면은 무인이 됩니다. 무인 다음에 육십갑자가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 대번에 순행으로 바뀌어졌습니다. 다음에 예. 그러면은 이 네 번째 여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무슨 말씀이에요? 이, 어, 양간이기 때문에 을은 임이 되고 말하면은 저 여수 묘는 신이 됩니다. 그럼 순행으로 진행되는 말을 바꾸는 대운으로 바꾸는 그러한 게 뭐냐면은 을 이렇게 됐을 때는 첫, 처음의 육십갑자가 순행으로서 임, 어, 저 뭡니까? 임신이 되는 거예요. 다음에 임신 계, 임신 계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 정묘. 예, 순행으로 진행이 되더라. 자, 결론적으로 새로운 이론이 인정받기 위해 여러분들 시간 간 줄 모르시, 모르겠죠? 예, 예, 그래서 그럽니다. 예. 자, 여기서 결론에서 이제는 결론입니다. 새로운 이론이 인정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론에 있어서의 정당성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은 그 말하면 새로운 이론은 뭐다? 인정받을 처음부터 말하면 요새 오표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러한 정당성을 당연히 가지고 있으면서 이론에 있어서의 논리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세 번째, 그 이론에 따르는 실용성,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인의 실험과 임상실험 명리에서는 통변이 반드시 이 이론에 따라서 말하면은 일치가 되어 있어야 되더라. 그래서 본 연구 이론이 발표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사 년 이래로 통변으로 확인되고 있더라. 배타적이고 옹졸한 생각을 버리고 제발 이론에 대한 검토를 충분히 하셔서 명리 이론의 진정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인데 또 곁들여서 또 재밌는 거 하는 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통변 감정에서, 통변에서 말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오십 퍼센트 확률이 더 올라간다 했지요. 이 순행을 역행가는 것을 순행으로 바꿨을 때는 여러분들 통변 음양오행 상생상극 역궁 용신 격국사를 막 그대로 선닦고 하더라도 뭐다? 통변 감정, 감정에 있어서는 뭐다? 오십 퍼센트 확률이 더 올라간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관련되는 많은 자료는 여기 나와 저 홈페이지와 말해 유튜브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더라. 자, 이 중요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어느 이론이든지 어느 학문이든지 처음 나오는 이론에 있어서는 반드시 욕을 얻어먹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 천오백사십삼 년에 천동설을 지동설이라고 입증을 하고 발표를 했습니다. 약 사백팔십 년 전에는 충격적인 사실을 받아들이고 종교적으로.
신월명리. 신월명리를 만나면 당신의 품격이 달라집니다. 나무희생을 의인화시킨 명쾌한 이론, 신월명리 이론. 여덟 가지의 이론을 바탕으로 명리개벽 발간, 일주론 발간, 절기력, 창안, 지지장간의 오류에 관한 연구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명리이론의 정석 신월명리이론을 학문적 전파를 위해 온, 오프라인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신월명리는 은퇴 후 행복한 삶, 인생 이모작, 확실한 비상식량을 확보할 수 있으며 젊은 분들은 직업으로도 가능합니다. 신월명리 수료 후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는 회원분들도 있으니 전국 어디서나 신월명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매달 개강하며 통경 강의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오프라인으로 신월명리를 만나보세요. 신월명리를 만나면 당신의 품격이 달라집니다. 신월명리.
좋아요 눌리고 다음 편에서 만납시다.